반갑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강준우입니다. 마오캣 밈코인 현재 사전 판매 프리세일 진행 중에 있는 밈코인 되겠습니다. 사전 판매 때 구매를 해 주셔야 가장 바닥에서 가깝게 구매를 하셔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오캣 밈코인 알아보기 이전에 슬로사나 관련 영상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슬로사나의 상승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때의 가격 0.02616달러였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 CEX 거래소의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지금 매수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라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슬로사나 차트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여전히 상승 중에 있습니다. 현재 0.05242달러 기록하고 있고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매수하셨으면 240%의 수익률 기록을 하실 수 있었고요. 저희 소통방 분들은 현재 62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오캣 밈코인 또한 사전 판매 때 매수를 해주시면 이 슬로사나처럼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해 봄직한 밈코인 되겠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구매 방법 까다로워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파일 캡처 하나하나 다 따서 옆에 텍스트 다 붙여가지고 보고 따라만 하시면 되는 1번 파일 공유 드리겠고요. 그리고 슬로사나처럼 곧 떡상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의 목표가 그리고 매수 타점 구매 방법까지 정리되어 있는 2번 파일, 이 두 개의 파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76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이 두 가지 파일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설명란 들어가면 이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문자를 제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누르시고 복구라고만 적어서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블로그 문자 링크 눌러주시고 이상한 링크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복구라고 적어서 전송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소소하게 구독자 이벤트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코인남 강준우의 구독자 이벤트 10만원권 백화점 상품권 증정 이벤트입니다. 5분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5분 선정한 이후에 10만원권 백화점 상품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마찬가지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 설명란에 링크 클릭하셔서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셔도 되고 문자로 복구라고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복구라고 문자만 주시면은 자동적으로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가 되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개의 파일은 복구라고 문자 주시는 모든 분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오캣 밈코인 한번 알아볼 텐데요. 홈페이지를 같이 살펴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혁신의 미래를 열어보세요라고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마오캣은 중국어 마오에서 유래가 되었다. 2024년 고양이 시대에 등장을 했다. 이전에는 개와 개구리가 지배했다. 이제는 고양이 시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개라고 하면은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강아지를 마스코트로 내세웠던 밈코인들을 저격하는 거고, 개구리는 페페. 자, 엄청난 상승을 이끌었던 밈코인들을 저격하면서 나온 그런 중국발 밈코인 되겠습니다.
마오캣의 세계는 단순히 밈 그 이상이다. 마오 게임 그리고 NFT swap까지 생태계가 확장이 될 것이다. 우리는 이더리움 생태계의 심장입니다. 우리는 모두 스스로를 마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NFT뿐만 아니라 웹 3.0 기반의 play to earn 모바일 게임도 곧 출시가 된다라는 거. 자, 구매 방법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파일만 받아보시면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사전 판매 지금 현재 1단계에 있습니다. 가장 저렴할 때 바닥에서 가장 가까운 1단계, 그리고 1단계는 가격적으로도 저렴하다는 것이 있지만 1단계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20%의 물량을 보너스로 더 추가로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지금 1단계에 매수하시는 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현재 84.71%가 판매가 완료됐습니다. 그러니까 15.29%만 판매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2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해두시는 게 가장 저렴할 때 사실 수 있다, 구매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모든 밈코인들, 알트코인들처럼 마오캣 역시 staking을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staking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설명드리자면 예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금, 예치를 해놓고 그에 따른 이자를 보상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웹 3.0 기반의 play to earn, 플레이하면서 게임하면서 벌자 play to earn 모바일 게임이 곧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NFT marketplace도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마오 swap 역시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자, private list airdrop을 받는 여러분들의 지갑이 오픈소스로 공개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NFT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10,000가지의 NFT가 이렇게 쭈루루룩 공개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NFT marketplace가 오픈이 된다면 마음에 드는 그 <clears throat> 녀석을 골라서 구매를 하시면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오캣 코인이 현재 presale 기간에 있다. 1단계에 있다. 가장 바닥에 있다라는 거. 지금 구매를 해두셔야 수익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앞서 보여드렸던 제가 올려드렸던 슬로사나 영상처럼 이 마오캣 코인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도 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슬로사나는 0.05323. 저희 소통방 분들은 아직까지도 수익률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소통방 관련해서 이야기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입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나 사이트 가입 권유는 일절 없고요. 이렇게 밈코인들 구매 방법부터 여러분들 물려 계신 알트코인의 디테일한 복구 전략까지 제가 짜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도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복구라고 문자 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두 가지 파일 받고 나서 소통방 입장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답장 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